네, 반갑습니다. 누렁이를 보러 왔습니다. 누렁이를 잘생긴 누렁이를 보러 왔습니다. 우리 누렁이는 약초밭을 잘 지킵니다. 누렁아, 일로 와봐. 찍게. 저기 먹을 거 있어서 저쪽에 냄새나서 자꾸 쳐다보는 거야? 엄마가 사진 찍고 줄게. 알았지? 야, 너 개코구나. 누렁이는 강아지 개가 맞는데 너 개코구나. 저기 맛있는 거 있어서 계속 쳐다보는 거야? 아, 영상 찍고 줄게. 누렁아, 알았지? 말 잘 들어야 줄 거야? 알았지? 이게 롱폼 영상이라는 거다. 롱폼 영상. 알았지? 모닝빵하고 사료하고 뼈대기도 와서 좀 줄게. 뼈대기에 살도 조금 붙었어. 저기만 쳐다보는 거야? 잘생긴 얼굴. 알았죠? 아이, 3분은 찍어야 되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3분은 찍어야 되는데 자꾸 먹을 것만 쳐다봐서. 아따, 가만 있어봐. 우리 누렁이가 먹을 거가 저쪽에 있으니까 먹을 거만 쳐다보네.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먹을 거 줄게. 3분은 찍어야 되는데 아쉬운데. 알았어, 누렁아. 삐지기 전에 얼른 줘야지. 알았어, 누렁아. 알았어. 아, 2분은 찍자 그래도. 누렁아, 심술 나기 전에 물도 줄게. 아이, 물 주기 전에 이제 <laughs> 영상 좀 찍으려는데, 야, 3분 찍기가 힘드네, 우리 누렁이. 야, 그래도 그냥 냄새 나니까 그냥 우리 누렁이가 그냥 개코 아니야, 우리 누렁이. 응. 누렁아, 너 별명 개코라고 짓까봐, 개코. 어우, 야, 야, 저 음식 갖고 왔는데 그 냄새가 나나 보다. 그랬죠? 응, 알았죠? 알았어, 삐지기 전에 줄게. 알았죠? 응, 기다려봐.